부정의 이야기.
침착하게 빨리 하면서 틀리면 안 돼요.
난 그럼 빨리 하고 틀릴래요. 난 그럼 빨리 하고 안 틀렸어요.
오, 좀 하네요. 시작.
선생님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야 돼. 아.
침착하게 집중. 꺼졌나 안 꺼졌나 눈을 부릅뜨고 해야 되는 거예요. 땡.
아니에요. 다 안 했으니까 땡이 아닌 거예요. 아니, 왜 이렇게 떨리지?
자신이 없을 때 떨리는 거예요.
아니에요. 자신이 있을 때 떨리는 거예요.
말고 침착하게 시작.
뭔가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
어, 누가 그렇게 해. 일의 자리부터 일, 십, 백 이렇게 써야지.
뭔가, 에?
그 얘 꺼줬어요? 안 꺼줬어요? 육이 칠한테 꺼줬어? 안 꺼줬어?
저한테요?
응.
안 꺼졌죠.
칠 빼기 오는 그냥 할 수 있으니까 안 꺼주잖아. 그럼 십육 빼기 칠에서 구가 나와야지.
그죠? 그러니까 지금.
또 그만.